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오늘도 언제나 그렇듯 음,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벤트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벤트 영상이고요. 어, 네 번째죠. 네 번째 상품이 어, 어, 음, 상품이 여기 보시는 머그컵과 여기 보시는 미니 가습기입니다. 가습기 맞아요. 근데 저도 한 번도 안 틀어봤어요. 솔직히. 나중에 안 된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저도 그냥 받아놓고 계속 모션만 둬갖고, 머그컵은 이 정도 크기에 이런 그림이 있는 머그컵이고요. 근데 이 두 가지 상품을 드리려고 하고, 이번에 신청을 어, 이렇게 해주셨어요. 어, 아유, 전등이 비쳐갖고, 뭐 개나사형제 미용이님, 뭐 정현빈님, 그리고 신호님, 시네필레님, 그리고 이영민님, 매실조아님, 김현준님까지 열심히 요즘에 그 <laughs> 안 하던 홍보를 하면서 열심히 그 뭐지 이벤트 참여자를 모으고 있습니다. 안 모았으면 아마 한두 명만 신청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하여튼 시작해 봅시다. 전 언제나 그렇듯이 실시간으로 <laughs> 편집 없이 갑니다. 당첨이 어디니? 아, 뭐 뜨겠지. 당첨 이형민님, 어, 이형민님, 이형민님 당첨되셨고요. 제 채널 정보에 보시면은 어, 네이버 메일이 있으니까 그 네이버 메일 쪽으로 성함과 주소, 전화번호를 보내주시면 그쪽으로 택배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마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하려나? 그때 좀 보낼 거니까 이번 주 안으로 최대한 받아볼 수 있게 할게요. 저도 이 박스를 좀 구해야 되고 <laughs> 저도 개인적으로 일이 있는 사람인지라 바로바로는 좀 힘듭니다. 뭐, 음, 여튼 그러기 때문에 음, 이형민님 축하드리고요. 좀 치우고 얘도 치우고, 이형민님 저한테 메일 꼭 보내주세요. 다음은 으, 아, 다음은 이런 상품으로 갑니다. 어, 이것도 머그컵이고요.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는 머그컵이에요. 음, 열어서 보여드릴까요? 이런 머그컵이고요. 조금 작네 얘는. 음.
여튼 얘도 머그컵이고, 토이스토리, 어, 연습장인데 뒤에 이천이십 년도 달력이 있습니다. <laughs> 이천이십 년도 이제 십일월, 십이월밖에 안 남았는데, 여튼 이천이십 년도 달력이 이게 스티커인가 아니면 그냥 세워놓는 건가 모르겠는데 스티커 같아요. 앞만 봐도. 달력도 있고, 여튼 노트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게 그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그 장난감들 중 하나라고 저는 기억하고 있거든요. 음, 그 열쇠고리입니다. 이 세 가지 다 비매품이에요. 그러니까 레어하단 얘기예요. 어, 레어 상품입니다. 레어 상품. 어, 시중에서 못 구하는, 못 구할 거예요, 아마. 어, 시중에 나와 있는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뭐 비슷한 상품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여튼 이렇게 세 가지를 드릴 거고요. 이번에도 언제나 그렇듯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삼국지에서 전쟁하지 않고 편하게 농사만 짓고 싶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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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그럼 다시 파촉을.
어이씨, 깜짝이야. 아까 그 사다리 앱을 껐더니 광고가 나오네요. 아. 여튼 전 편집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불의의 사고가 다 일어납니다. 여튼 이것도 그냥 그 댓글만 남겨주시면 바로 응모가 되는 거고, 다음 주 금요일까지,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추첨을 통해서 토요일, 어, 토요일날, 어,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머그컵에 연, 노트에, 어, 달력까지 있는 노트에 이천이십 년도 열쇠고리입니다. 이 열쇠고리가, 어, 굉장히 괜찮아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저는 지금 스파이더맨 쓰고 있거든요. <laughs> 저는 여기 보시면 스파이더맨 쓰고 있습니다. 예, 귀여워갖고 제가 쓰는데, 스파이더맨 말고도 지금 그루트도 있긴 해요. 근데 그루트도 지금 제가 쓰던지 아니면 누구 주던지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seika의 세이카였고, 어, 많은 응모 부탁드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끝!